이 시간에는 참새를 간단히 표현하는 그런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주로 문인화에서 많이 쓰이는 간단한 표현법, 이런 것을 이 시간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바로 앉아있는 참새를 보면은 자, 이렇게 부리를 이렇게 표현하고 머리 부분을 이렇게 해봅니다. 동글동글 안 해도 되겠죠? 지금 부리 표현을 했는데 번졌어요. 번져서 자, 위에다 이렇게 했다고 하고 밑에다 하나 살짝 더 해볼까요? 이렇게. 자, 아래쪽에는 턱 밑으로 멱이라 하죠. 그 부분을 이렇게 살짝, 이 머리 부분이 약간 왼쪽을 보니까 이쪽 눈은 이렇게 조그맣게 하고 이쪽 눈은 조금 더 크게 하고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기다란, 이런 동그라미. 또 이걸 똑같이 이렇게 해서 머리 부분을 이렇게 똑같이 동그래야 되니까 이거는 양쪽에 똑같이 이렇게 그려봅니다. 같이 해서 똑같이 해서 예, 똑같이 그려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됐어요. 이쪽은 크게, 이쪽은 또 작게 이렇게 그려봅니다. 멱 부분이 이렇게 턱 밑으로 짙게 내려온다겠어요. 그 다음 이걸 이렇게 칠해봅니다.
이거는 정통 가운데가 되게 이렇게 칠해봅니다. 자, 색 조절이 지금 잘못됐죠? 자, 이렇게 대충 해봅니다. 이쪽 참새는 나로에서 왼쪽을 보기 때문에 왼쪽 눈이 작고 오른쪽 눈이 크지요. 그러면 꼬리 부분은 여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정통이면 안 보이고, 이쪽은 이쪽에 꼬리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꼬리를 이렇게 했다고 그럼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있겠죠. 이것도 정통으로 이렇게 앉아 있다고 보고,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왼쪽 그림은 왼쪽을 보고 있고, 가운데 그림은 정면으로 보고 있고, 오른쪽 그림은 오른쪽을 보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지금 턱 밑에 에, 몇 부분이 제대로 잘 안 됐어요. 몇 부분을 색을 잘 조심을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칠해야 되는데, 조금 더 나서졌죠. 이거는 지금 이런 나무애가 지금 이렇게 앉아있는 그런 모습이죠. 뿌리도, 자, 뿌리 이렇게 그냥 점만 찍었습니다. 여기다 눈을 이렇게 해보고, 머리도 눈을 살짝 피해서 이렇게 해봅니다. 등 날개도 자, 이렇게 해보면 꼬리도 이렇게, 가슴 배 부분도 이렇게 그냥 해버리면 되겠죠. 자, 날개 끝부분, 꼬리 부분 점 찍기도 하고, 자, 자, 또 부리는 이렇게 점만 찍으면 되겠죠. 눈은 동그랗게, 또 머리 표현은 예, 등은 점을 몇 개 찍어주고 머리 부분 예, 간단히 그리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는 참새를 간단히 표현하는 방법으로 해보았습니다.